헐탁 이십사 편은 아이핀 본인 인증이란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휴대폰이 본인 명의가 아니어 아이핀으로 본인 인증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아이핀 인증 클릭. 보시다시피 아이핀 인증기관을 선택하고 아이핀 인증기관에 등록한 아이디와 비번을 넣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인증기관을 나이스 아이핀으로 할 예정입니다. 참고로 인터넷상으로 아이핀을 발급받는 절차가 있긴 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결국 본인 명의 핸드폰으로 인증하는 절차가 있어 온라인은 불가합니다. 따라서 가까운 아무 동사무소에 가서 신청 형식을 받아 작성 제출하면 되는데 무엇을 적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신청 기간을 나이스 아이핀으로 권장합니다. 신청 부분은 이제 발급, 신청인 난은 예, 이름 쓰고 연령 구분해주고 주민등록번호 적고, 예, 이메일은 필수랍니다. 그래서 이메일 주소 적고 휴대폰 번호 적고, 그리고 초기 하 임시 비밀번호 알림 방식은 이메일하고 에스엠에스 둘 다 표시를 해 주십시오. 그 다음에 신청 아이디 일 차, 이 차, 삼 차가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그 많은 사용자가 있기 때문에 중복될 경우에 다른 것으로 해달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 아이디를 영문 숫자만을 포함한 여덟 자 이상 이십 자 이내, 그리고 영문 소문자만 가능하고 특수문자 불가하고 최소 두 개 이상의 영, 영문자가 있도록 해서 두 개 정도만 넣어도 됩니다. 예, 마이핀 거는 뭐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의는 이거 다 해줘야 되는 모양이니까 다 동의를 해주고요. 이름 적고 사인하면은, 사인해서 내면은, 어, 동사무소 담당자가 그 아이디를, 어, 중복 여부를 확인해서, 어, 정해주고, 발급 기간을 형광펜으로 이렇게 칠해서, 어, 절취해갖고 이거를 줍니다. 이와 같이 본인 인증을 위한 아이핀 아이디는 동사무소에서 확정됩니다. 그리고 비밀번호는 상기 신청서에서 알림받고자 하는 이메일과 핸드폰 문자로 일단 복잡한 문자 조합의 임시 비밀 형태로 받게 됩니다. 그러면 절취서에 적힌 인증기관 사이트에 들어가 임시 비밀번호를 본인이 쓰기 좋은 비밀번호 형태로 바꿉니다. 물론 아이디와 함께 이 비밀번호는 별도로 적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향후 본인 인증을 위한 아이핀 인증 시 해당 인증기관 아이디, 비밀번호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이핀을 통한 본인 인증 절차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아이핀 번호 인증을 받은 발급기관인 나이스 아이핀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화면이 예, 자동으로 나이스아이핀 창으로 바뀝니다. 이미 정한 아이디와 비보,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보안 문자를 입력합니다. 보안 문자는 잘 보일 때까지 고쳐서 잘 보이는 것으로 입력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보안 문자까지 입력한 다음에는 확인 버튼을 누르면은 본인 인증 절차가 마무리됩니다.